나중에 알게 돼. 내가 어떤 인물이 됐을 때 여러분들, 아, 우리 신인님이 저런 계획이 있었구나. 그걸 그때 볼 수가 있어요. 예? 중요한 거는 대통령을 세 번 나갔다는 건 돈에서는 해방된 사람이에요. 정말 대통령은 국회의원이 삼백 명 나가는 지역을 나가 안 나가? 인쇄물값만 백억이요. 아무나 못해요. 그런 대통령을 나가는 사람이 국회의원 삼백 명이 나가는 지역을 한 방에 나가 안 나가? 근데 그 삼백 분지 일 나가는 국회의원도 선거 비용 때문에 세 번만 나가면 거지 돼. 그런 말이 있죠? 세 번 떨어지면 맥을 못 써요. 나는 전국 국회의원이 삼백 명 나가는 데를 세 번 나가니까 구백 명의 국회의원 선거를 나간 거야. 맞아, 맞아. 구백 번, 구백 번 국회의원을 나간 사람이야. 구백 번. 그죠? 그러니까 돈 좋아하는 사람은 대통령 못 나가. 돈 아까웠어. 알겠죠? 돈에 애착을 가진 자는 대통령 나갈 수가 없어. 뭐 공탁금 그때는 오억이었습니다. 오억인데 내가 사십 년, 삼십 년에 대통령 나갈 때 공탁금이 오억이었어요. 오억을 선관위 갖다 내는데 변두리 건물 값하고 똑같았어. 변두리 빌딩 값하고 같았어요. 삼십 년 전에 변두리, 응? 한 십 층 되는 빌딩이 오억이었어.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 다음에 나머지 들어가는 게 한 백억 들어가서 그때도. 지금이나 그때나 비슷해요. 인쇄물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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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뭐, 포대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를 세 번 나갔죠? 어마어마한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는 돈과 내가 보는 돈은 달라. 그 나는 하늘의 일 때문에 나간 거야. 알겠죠? 나중에 알게 돼. 내가 어떤 인물이 됐을 때 여러분들이, 아, 우리 신인님이 저런 계획이 있었구나. 그걸 그때 볼 수가 있어요. 알겠죠? 음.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를 뛰쳐나와서 홍해를 건널 때 그냥 애굽 군인들이 뒤쫓아왔지. 그럴 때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를 건널 때 그 홍해가 그 나라 말로는 갈대밭이라는 뜻이야. 갈대밭. 무슨지 알죠? 우리는 그걸 붉은 갈대밭이라는 뜻인데 우리는 갈대밭인데 바닷물이 들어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은 갈대, 물이 들어와 있는 갈대밭을 달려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어떤 목사님은 그것이 그냥 갈대밭이 아니라 그냥 바다로 생각하자. 그냥 그 바다가 물이 열려가지고 그냥 갔는데 그 사람들이 들어오다가 확 죽었다. 이게 더 재밌지 않냐? 이렇게 이제 성경을 각자 해석을 할 때 여러 성서 박사들이 모여서 그 해석을 결정짓는 거야. 그죠? 근데 원어를 가지고 성경을 한 사람들은 어, 그건 갈대밭인데 왜 바다라고 그래? 이거 너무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시비를 걸어요. 무슨지 알죠? 그 나라 말로는 그게 갈, 물이 들어와 있는 갈대밭이라는 뜻인데, 그럼 갈대밭을 지나갔는데, 응? 무슨 바다를 지나갔다고 이렇게. 그러면 만약에 갈대밭으로 해버리면 스릴이 없어. 재미가 없어. 그래, 안 그래? 어, 갈대밭을 헤쳐서 싹 지나갔는데 갈대를 제치고 갔다가 갈대가 바로 서버리니까 어디로 간지 모르는 거지. 맞아, 맞아. 갈대를 헤치고 갔다가 갈대가 다시 서버리면 뒤에 보면 앞에 안 보이잖아. 음, 그래가 놓쳤다는 거야. 그런데 이거는 바다가 쫙 지팡이로 딱 치니까 홍해가 쫙 갈라졌다. 그런데 <laughs> 말 타고 막 바다 중심까지 돌아다가 다 건너간 다음에 물이 그냥 덮쳐가지고 몰살됐다. 이게 더 스릴이 있다는 거야. 그럼 이거 사람, 인간에게 이 성경을 어떤 식으로 수정해야 되느냐, 이래가지고 성서학자끼리 싸운 거지. 옥신각신. 그러니까 성경이 이렇게 만들어져 나올 때까지는 개정판이 몇백 번을 개정을 한 거예요. 맞겠죠? 그러면 어떻게 개정하겠어? 아, 갈대밭 지나간 것보다는 그냥 바다가 갈라졌다, 뭔가 좀 기적이 있었다, 뭐 이런 게 더 리얼하다, 뭐 이럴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성서학자들은 원난대로 해버리면 재미가 없어. 그래서 수정한 거야. 그러나 내가 하는 거는 수정인가? 전부가 원한대로야. 수정할 필요 있나 이거? 요게 내 이름이야. 이름 허자가 십일 획이지? 요게 중간에 경자가 팔 획이지? 이게 전부 허경영이 나타나는 비밀이야. 유럽 성당마다 이게 있죠? 미래의 동방에서 나타나는 신인이 이자다. 예언돼 있어.